아버지 하나님, 주가 기뻐하시는 주께 기쁨을 드리는 우리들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하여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영광을 높이는 진정 저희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길을 오늘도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도신경 다 함께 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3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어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제목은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 두 번째 시간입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아멘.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 마음과 뜻이 하나 되는 저희들 되시길 바랍니다. 주님께서는 오직 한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마음을 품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1장 5절에서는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모든 일에 정함이 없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오직 한 예수, 오직 한 그리스도, 오직 한 하나님, 오직 한 말씀, 한 성령 안에서 그 똑같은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가진 우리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욥기 23장 1절에서 욥은 이와 같이 밝혔습니다. 오늘도 내게 반항하는 마음이 있다고 고백하였습니다. 우리들도 그와 같은 사람들 계실 것입니다. 그토록 하나님께서는 한 마음을 품고 오직 한 길, 한 예수와 함께 하나님 생명의 삶으로 살아가기를 주님께서는 인도하고 계시지만 그와 같은 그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에서 스스로 반항하는 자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 반항하는 사람들은 그리스도 생명의 길이 아닌 이 세상의 그 다른 길과 흥정하고 거래하는 자들을 두고 하는 말씀입니다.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으라고 주가 말씀하였습니다. 한 마음을 서로 합력하여 같이 하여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셨던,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셨던 그 사랑을 가지라고 주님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지만 두 마음을 품어서 바른 마음을 정하지 아니하는 사람들은 그 마음 안에 질투와 시기와 교만과 허영이 함께 존재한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계실 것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인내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위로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였습니다. 로마서 15장 6절에서 말씀입니다. 주님은 우리가 뜻과 마음을 주와 함께 나누지 아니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는 참고 인내하며 기다리고 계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 밖에서 질투와 시기와 그 모순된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그 상한 마음을 우리들을 위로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람 여러분, 이 세상 그 어느 곳을 찾아보아도 우리를 이해하시고 위로하시고 인내하시는 분 하나님 한 분밖에 이 세상에 계시지 아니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그 사랑, 그 사랑을 배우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자하시고 인애하시고 자비로우시고 긍휼이 가득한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그 충만하신 사랑을 우리에게 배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으로 말입니다. 주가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우리 간절한 기대와 그 소망이 그 세상 어느 가운데서도 우리가 부끄럽지 아니하도록 우리 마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담아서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못 박혀 이 세상 수많은 죄인들을 구원하여 부활의 생명으로 살려주셨듯이 주와 같은 마음으로 그리스도의 영광을 이 세상에 증거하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바랍니다. 한 마음을 품은 오직 여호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주가 기쁨 충만하신 저희들 모두 되시기를 주님은 원하고 계십니다. 주기도문 함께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그 이름이 거룩히 여기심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